자, 이번 판은 달빛갓 공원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킨을 뭘 끼고 올까 하다가 오랜만에 우리 흑발 요새비를 좀 데려왔어요. 아따, 잘생겼다. 여기 성벽 스폰이면은 바로 앞쪽에 1정거장 쪽에 한 명 있거든요. 아, 뭐야. 내가 눈이 잘못됐구나. 여러분, 제가 눈이 가끔씩 좀 이상할 때가 있어요. <laughs> 이거 눈이 좀 살짝 맛이 갈 때가 있어가지고 주의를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한 명 어디 갔지? 이쯤에 있을 텐데. 용병, 개공이었구나, 얘. 그러면은 바로 달려야겠는데, 이거. 앞에 한 명 더 있으면 좋겠는데. 이명? 왜 누구 이명이지? 이명이 여기 있을 리가 없고 용병이네. 아래 쓰게 냅두고 이거 개공이 로봇을 잡죠? 잡아서 위치를 알면 좋은데. 개공이 어디 갔니? 야, 멀리도 갔다. 또 지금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은 게, 이게 원래 해독기한 돌아갔을 때쯤이면 제가 한 명을 안 쳤어야 했거든요. 이거 한 명을 빨리 안 치고 가든가 했었어야 했는데 이게 지금 측정이 늦어지고 있어서 어허. 그래도 개공이는 바로 잡았네요.
우리 바텐더 친구 어디 갔니? 저쪽에 있네. 바텐더 친구가 와야죠. 이거 용병이 못 와요. 용병이 술을 먹고 오든가 둘 중 하나는 해야 돼요, 이거. 어림도 없다, 요놈아. 어딜 그냥 가죽을 맞고 구하려고. 사진 찍고 환자 안 치, 환자래. 바텐더 안 치죠. 환자가 근데 일어날 생각이 없네. 자해를 안 뺐군요. 용병이 구한 거고 그러면은, 아니 용병이 구한 거래. 용병이 이거 자해 빼지 않고 치료해 준 거고. 지금 다 치료를 받고 최대한 늦게 구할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, 얘네들은. 아, 저기 있네. 저기 간다. 용병 있고 환자 갔나? 환자 뒤로 빠졌네요. 이거 아마 지금쯤이면 부랴부랴 올 텐데. 치료하겠죠. 치료했고. 환자 날아가야죠. 갈고리 쓰게 하고 싶은데. 아까 잘생겼네. 여기 많이 돌아왔구나, 생각보다. 환자 이거 올라가겠죠? 올라갈 줄 알았는데 못 올라갔네, 이 친구. 이렇게 된 거. 항복했다. 끝. 야, 근데 <laughs> 감시자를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느낌이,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이거 내가 하는 게 하는 게 같지가 않아. 뭔 말인지 알겠어요, 여러분? 이거 제가 하는 게 약간 원래 내가 하던 느낌이 아니야, 이거. 이번에 스킨은 DM으로 가져와 봤어요. 뒤쪽에는 카메라로 바로 사진 찍어줄게요.
그러면은 성벽 쪽에 한 명 있고 2층 집 쪽에 한 명, 그리고 쭉 가면은 바로 앞에 한 명 있는데 우베부. 아마 우베부는 여기서 최대한 멀어질 거예요. 아니면은 약간 한 번 더 꼬아서 이 근처 해독기 돌리다 눕거나. 왜냐면은 이게 제가 이동할 거란 걸 알기 때문에 이 친구도 해독기를 돌리다가 갈 수도 있어요, 바로. 근데 여기 있었네, 이 친구. 이거는 시간이 안 되겠다. 시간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묶을게요. 해독기 하나 돌아갔어, 그 와중에. 자, 이거 모험가인데? 모험가가 왜 여기 있어? 이 친구는 왜 여기 있을까? 9시 들었을 죠? 아니, 지금 제가 가장 경계해야 되는 생존자가 지금 이 죄수하고 모험가 친구거든요? 근데 이렇게 빨리 세우면 전 오히려 좋죠, 저야? 아, 이 치료를 했네, 그새. 아하. 이거 아마 같이 돌렸을 거예요. 이거 모험가랑 죄수 같이 돌렸을 거예요. 용병 한번 찍고 오죠, 견제. 이거 아대 빼면 더 좋고. 저기 있네. 죄수가 있네. 뭐야. <laughs> 내가 그렇게 쉽게 당할 것 같니, 친구야? 어이, 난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는 감시자라고? 죄수 뛰어야지. 뛰어야지. 안 뛸 거야? 안 뛸 거야? 빨리 구해. 빨리 구하지 않고 뭐 하는 거야? 후딱 안 구하니? 자, 우리 모험가 친구는 보내주고요. 우베부가, 아, 저기 돌리는구나. 죄수를 냅두고 용병을 용병은 빠졌고. 죄수 친구가 멀리는 못 갔을 거거든요. 이 친구 아마 이 근처에서 해독기를 잡거나 좀 빠져서 돌렸을 텐데 여기밖에 없죠. 원래는 그렇지. 네가 여기를 안 돌릴 리가 없지. 아이고, 자, 우리 죄수 친구 잡으러 갑시다. 우리 귀엽고 깜찍한 죄수 친구를 잡으러 갑시다. 안녕, 친구야. 야, 거기 돌아가지 말죠. 뭐야. 이거 왜 안 맞아? 뭐야. 아니, 왔다. 올린 해독기가 저쪽이고. 아, 이게 왜 안 맞았지, 방금? 왜 방금 안 맞았을까? 이거 텔포로 바꿔줘. 텔포로 바꿔서 견제해야 돼. 이게 상황이 안 좋다. 이거 분명히 둘이 연결을 해가지고 금방 돌릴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최수 친구가 생각보다 풍탈이 있었구나. 근데 생각보다 풍탈 되게 빨리 된다, 너 친구야. 9시 받아야지. 이러면 상황이, 하하. 이거 화상 찍어야 된다. 찍어서 막아야 된다. 용병 왔고. 낙평이지롱, 낙평이지롱. <laughs> 아이, 신나. 아, 저기 있었네.
이거 용병을 구할 거거든요, 아마. 용병 구했고 역시. 우베브 친구. 우베브는 보내주죠? 이거? 어차피 이거 용병을 놔뒀다가는 자일 빼가지고 갈 거라. 자기 혼자 지통 가겠다고. <laughs> 저거 지통 가겠다고 달려가지고. 지통이 저쪽인가? 그건 아닐 텐데. 아, 저긴가 보다.